형 누나들 할롱. 오늘 영상은 무기 복구권 리뷰 영상입니다.
다들 무기 복구 잘 받으셨나요?
말롱이 형은 오늘 무기 복구권을 사용해보려 합니다.
이력이 뭐 있나 보자.
낫은 길드원 형들 거 대리 강화해주느라 두 자루가 있고 지팡이는 인피니티 셉터 삼짜리가 있네요.
이상하게 지팡이 강화는 운이 없어서 삼펑만 두 번 했습니다. 오늘은 어떨지?
복구 받자. 복구.
육까지는 깡으로 지르고 그 이후부터는 축을 쓰려 합니다. 성공 확률은 팔십이 점 칠삼 퍼센트.
가자. 가볍게 성공. 이어서 가자. 사펑.
에휴. 끝. 잠깐.
말롱이 형이 크리에이터로 선발되었습니다. 후원코드 등록 방법.
상점에 가서 크리에이터 후원 버튼을 누른 다음 필수 버튼을 체크해주고 말롱이 샵 이공팔사를 입력하면 된다. 입력 후 등록 버튼을 누르면 후원 등록이 완료다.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카톡 링크로 회원번호 꼭 보내주세요. 칠월 십구일에 찬란한 펫 십일의 소환권 두 개 오십만 골드 드립니다. 결론.
다들 무기 강화 화이팅! 구독과 좋아요는 말롱이 형에게 큰 힘이 됩니다.